안녕하세요, 카르크입니다. 오늘은 마법 교육이요? 그건 나중에 하죠. 일단 가성비부터 좀 하죠. 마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하고, 일단은 이런 가성비를 파악하는 거는 좀 상당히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왜냐면 예컨대 이런 swordman 쓰냐 아니면 president 쓰냐 이거에 좀 갈리는데요. 제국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spearman이라든지 이런 원거리진을 보호할 때 어떻게 이런 spearman 아니면 이런 swordman 얘네들을 어떻게 써먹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문제는 이런 swordman이라든지 창병 누구 둘 중 하나는 어떻게 써먹어야 할지 좀 헷갈릴 때가 있죠. 가끔. 제국 쓰지 맙시다. <laughs> 크로겔도와 제국하래요. 에휴. 그래가지고 이런 유닛들의 가성비를 파악하는 방법은 일단 상대방의 유닛하고 좀 비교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맨앤암스라든지 아니면 이런 맨앤암스 쉴드라든지 이런 유닛하고 비교해보는 방법이 있죠. 맨앤암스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일단 swordman하고 맨앤암스 쉴드하고 비교해보면 맨앤암스가 근공이 70, 27에다가 근방이 34, 리더십이 약간 낮죠. 그리고 리더십은 50에다가 swordman 같은 경우에는 리더십이 60, 그리고 근공 근방이 32. 이렇게 따지면은 어느 쪽이 좀 더 좋은지는 잘 모르죠. 이걸 따지려면 이런 근공 근방하고 그리고 이 스펙의 이런 저 뭐냐 가격을 봐야 합니다. 일단 이 맨앤암스 쉴드 같은 경우에는 근공이 27에다가 근방이 34, 그리고 제국 swordman 같은 경우에는 32, 32. 이러면은 75원을 더 주고 맨앤암스를, 아니 75원을 더 주고 swordman을 쓰냐 아니면 맨앤암스 쓰냐인데, 문제는 근방이 똑같아요. 근방은 맨앤암스 쉴드가 오히려 더 높고 근공은 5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러면 총 근공 근방 합산을 해버리면 61이 되고, 이쪽은 61, 이쪽은 64, 총 3 정도 차이밖에 안 나죠. 리더십을 좀 뺐다고 치면은 이러면은 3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 3 차이 때문에 75원이나 더 주고 이 제국의 이 swordman을 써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근공 근방을 보아서 이런 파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swordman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체력이 높고 그리고 리더십도 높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하고 얘네들하고 비교하는 건 약간 좀 무리가 있긴 하죠. 물론 이런 맨앤암스의 가성비가 좀 상당히 좋은 건 부정할 수 없지만요. 그러면은 다른 걸 비교해봅시다.
뭘로 하지? 아! 오크 보이즈하고 비교해봅시다. 보이즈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상당히 높고 그리고 리더십도 비슷하고 근공근방 같은 경우에는 오크 보이즈가 좀 더 딸리고 무기 피해 같은 경우에는 34 정도. 그러니까 소드맨보다도 좀 더 차이가 있죠. 그런데 근공 근방 합산을 따지면은 60, 소드맨은 64인데 이 오크 보이즈 같은 경우에는 28, 25, 그러니까 총합산이 53 정도 되죠. 이러면은 근공 근방에서 좀 딸리게 되죠. 이런 그 워해머 토탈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근공 근방, 그러니까 모든 토탈워가 근공 근방 수치가 상당히 중요해요. 모션도 중요하지만. 근데 이런 식으로 근공 근방이 딸리게 되면은 이런 저거 뭐냐, 체력이 아무리 높더라도 이런 좀 스펙 차이 때문에 좀 더 쳐맞거나 덜 때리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소드맨하고 오크 보이즈하고 비교해보면은 소드맨이 좀 더 우월한 걸 알 수 있죠. 리더십도 똑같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런 차이 때문에 오크 보이즈보다는 소드맨이 좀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나이트 고블린 같은 것도 비교해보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소드맨보다 숫자가 좀 더 좀 있긴 한데 열 차이는 비슷하니까 이러면은 근공근방이 나이트 고블린이 더 낮고 소드맨이 좀 더 높죠. 이러면 소드맨이 좀 더 가성비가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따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세세한 차이 같은 경우에는 좀 체력이라든지 아니면 또 저거 뭐냐 물리저항 그리고 또 광란 이런 걸 죄다 합산해야 하지만 일단 파악하는 방법으로는 근공 근방을 합산해가지고 결론 도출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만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따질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따지려면 이런 체력 수치까지 죄다 따져야 합니다. 물리저항하고. 이 아까 전 같은 방식으로 따지게 되면 세비지 오크 보이 비건 같은 경우에는 서드맨보다도 약간 능력치가 비슷하거나 딸리는데 세비지 오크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좀 상당히 괜찮은 유닛으로 평가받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따지게 되면 결국에는 소드맨이 죄다 좀 상당히 좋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물론 소드맨 자체도 상당히 가성비 좋은 유닛에 속합니다. 다만 세비지 오크 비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물리저항도 있고 이런 무기 피해도 좀 꽤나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근공근방 합산으로는 약간 무리가 있죠. 그러면은 두 번째로는 잠깐만요. 두 번째로 비교해볼 방법은 뭐였지? 대대형을 상대하는 방법을 따져봅시다.
대대형을 상대할 때는 swordsman보다는 이런 savage 비건이 좀 더 좋겠죠. 아니면 창병이라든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구를 상대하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집니다. 가성비 교환이. 만약에 swordsman으로 기병을 상대한다고 치면은 오히려 이런 spearman보다도 안 좋지만, 기병을 상대하지 않는다고 그래 치면은 spearman보다는 swordsman이 좀 더 가성비가 좋죠. 그리고 또 잠깐만요. 또 얼마나 잘 놓을 수 있냐도 중요합니다. 예컨대 Plague Monk 같은 경우에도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받거든요. 물리저항도 25% 정도 있고, 광란도 있고, 그리고 대대형 보너스도 있고, 아니 대보형 보너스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런 수치까지 다 합산하면 근공 근방이 총 36에다가 32, 총 근공 근방이 68이 되죠. 그래가지고 Black Monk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대보병 같은 경우에는 7 정도 붙어 있어가지고 대보병까지도 합산한다면은 근공 근방이 총 75가 되죠. 근공은 한 43 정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좀 따져보는 방법도 있고, 이 블랙아크 코세어 같은 경우에도 장갑이 높고, 그리고 근공도 높고, 대보병 보너스도 7 정도 있기 때문에 총 스탯이 43에다가 28이니까 총 71 정도 되죠. 이런 식으로 따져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장갑하고 그리고 이것까지 합쳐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이 근공근방 합산에서 벗어나진 않죠. 다만 이런 대대형 보너스라든지 장갑이라든지 이런 걸 좀 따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장갑의 핵심은 장갑하고 근공, 근방 이런 걸 주로 따집니다. 리더십 같은 경우에는 좀 부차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리더십 같은 경우에는 후방 차징 당하거나 아니면 브레스를 쏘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거의 몰아빵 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이런 정면 대결에서. 그래가지고 제 결론은 일단 근공근방 합성을 통해 가지고 좀 알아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장갑까지도 합산해서 알아보거나 이런 물리저항까지 합산해가지고, 그리고 이것까지도 합산해가지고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근공근방 합산이 중요하단 거죠. 장갑하고. 저번 원래 한 10등이었을걸요? 아니 15등. 그래서 좀 초보자들을 위한 설명을 하자면 근공, 근방, 그리고 장갑 이걸 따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리더십, 그 다음은 물리저항, 그 다음은 리더십, 그리고 그 다음은 체력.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게 제일 낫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악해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이 가격도 좀 파악해야 그나마 좀 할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가성비를 볼 땐 근공근방이 제일이고 그 다음은 체력, 그리고 아머, 그 다음은 장갑, 그리고 그 다음이 체력, 그 다음이 이 가격이 중요합니다. Dark Shard는 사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Dark Shard 같은 경우에는 재장전 시간이 좀 긴데다가 일단 딜링하게 내비두면 좋긴 한데 문제는 딜링하게 내비둘 상대도 없고 무엇보다 좀 딜링하게 내비두려면 결국에는 이런 콜드 나이트라든지 아니면 또 둠파이어 워로 이런 애들로 기병전을 이기든지 아니면 괴수전을 이기든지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 Dark Shard에 드는 비용이 좀 상당히 들죠. 그래가지고 사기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 결론은 아까도 설명하고 다시 설명하는 거지만 근공근방, 장갑, 체력, 그리고 리더십, 이게 제일 중요하죠. 리더십은 아까도 설명했듯이 뒤쪽으로 차징만 안 하면은 거의 몰아빵 나는 경우는 없어가지고 리더십은 아예 그냥 나중에 부차적인 걸로 밀어써도 됩니다. 자기가 상대방 기병이라든지 괴수를 이길 수 있으면 결국에는 이런 리더십은 필요 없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